오늘 해볼 게임은
Chained together.
Yeah! Are you certain you want to start a game?
같이 묶여서. 오. Yes.
헉!
Move, move, jump.
우리는 결속되어 있어.
달려이.
이 잡아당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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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당기기.
Oh, poor lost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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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깜짝이야.
souls. Do you want to escape the
<laughs>
<laughs>
thing?
당겨, 당겨, 당겨.
<laughs> 에?
어!
뭐 하는, 뭐 하는.
당겨줘, 당겨.
아니 나도 떨어질 것 같아. 아 이 새끼야. 아! 아 이 새끼야.
아니야, 우리. 자, 엘리베이터.
<laughs>
엘리베이터.
그니까. <laughs>
<laughs> 까마귀가 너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것만 같아. <laughs> 존나 조용한데, 깡, 깡.
<laughs> 잠깐만. 야.
오, 와, 와, 와.
오오.
우리는 거의 little 쌍둥이.
어 우리 좀 잘 맞는데? 아야 나 여기 무서워.
그니까. 아, 맞아, 여기 너. 어머, 어머!
어 깜짝이야.
아, 저 악마 새끼.
아씨 깜짝이야.
놀라라. 뭐라, 시브리 싼노. I don't understand English.
<laughs> Please speak Korean.
<laughs>
We're supposed
<laughs>
뒤질 뻔.
어 잠깐만. 어.
어떤 남자가? 저기로 갈 거야, 우리. 저 보여?
아 잠깐, 잠깐, 잠깐.
대각선?
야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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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아니, 그니까. 진정해.
<laughs>
안 갈 거야. <laughs> 보이냐고. <laughs> 저기 가자.
어 어. <laughs> 응?
하나, 둘, 셋 하면.
응?
하나, 둘, 셋. 그 스탑!
야하.
저 노란색 밟으면 안 돼.
<laughs> 그 스톱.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읍.
하나, 둘, 셋.
읍.
하나, 둘, 셋.
읍.
하나, 둘, 셋. 아, 좋았다.
넌 똥 싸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돼. <laughs> 진짜 개걸스럽게 생겼다. 아, 왜 저래? <laughs> 진짜 짜증나. <laughs>
어 잠깐만. 어. <laughs> 이거 저 저기 후.
하나, 둘, 셋.
잠깐 이거 타이밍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 않을까?
타르탄탄탄 타란툴라. 아, It's more than life.
어. Like?
이거 동굴 뭐예요?
무서워요.
쫄보색.
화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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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르륵. 아 여기 무서운데?
아, 여기 그거지. 여기 길이 따로 있었던 것 같은데.
그니까. 어 누구
어! 어.
가입시다, 가입시다. 여기서
왼쪽으로.
여기서
왼쪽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laughs>
<laughs> 오른쪽.
오른쪽.
맞아, 맞아. 막 이래. <laughs> 와, 샤갈.
어 시끄러워라.
떨어질 뻔.
<laughs>
<laughs> 존나 놀랐네.
여기. <laughs> 아, 웃기지 마. 짜증나니까. <laughs> 오! 다 왔어?
어.
어, 이거 맞아?
어, 맞아.
어, 됐다. 어.
이거 다음 거.
아.
준비됐어? 3, 2, 1, 고!
지금? 지금?
냐!
와.
<laughs> 됐어.
<laughs>
<laughs>
아, 너무 지랄이야. 존나 웃기네 그냥. 아. 아, 뭐라는 거예요?
우리 이제 188m 올라왔대.
Korean please.
뭐라 시부리 쌌나?
존나 이해가 하나도 안 되죠?
조니한.
뛰어!
어유.
어!
랄랄라. 지금 뛰어? 아니지. 너무 무섭지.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야야야야야야야.
올라, 올라.
나 존나 끌려왔어.
<laughs> 아, 부. <laughs> 아, 부, 부. <laughs>
<laughs> 누가 물고 무네? <laughs> 어부.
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laughs>
<laughs> 야, 저기 괴물 있다.
어? 어디? 어머 어머!
괴물, 괴물.
뭐야?
혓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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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혓바닥.
뭐야? 헉! 야, 징그러.
오로치마루, 오로치마루.
징그러.
무서워. 맞다.
너 가고. 어.
하나, 둘, 셋. 아. <laughs>
<laughs> 진짜 뒤질 뻔했어. <laughs> 하나, 둘, 셋.
가자. 어! 아, 아하하.
야, 잠깐만, 한 번 더. 아, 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오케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안 될 것 같아!
아!
됐다. 아주 됐다.
됐다. 아니, 체크포인트 없어, 이거?
잠깐만. <laughs> 하지 말까?
<laughs> 아니, 이거 체크포인트 없어?
<laughs>
구라제.
모르겠는데? 어떡해?
믿을 수가 없네, 그냥.
비기너 모드로 다시 해?
아, 비기너만 체크포인트가 있는 거야?
약간 그런 것 같아.
비기너 체크포인트 있는 걸로 하자.
그래.
우리 그럼 한 번 죽으면 끝인 거잖아. 이거 그냥 피크야, 그러면.
맞아. <laughs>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웃겨.
아, 존나 빨리 가려다가. 아니. 목이 메요.
<laughs>
<laughs> 목이 메요.
아, 그만할게. 나 복근운동 하고 있어, 지금. 아.
<laughs> 좋다, 야.
<laughs> 아, 배 아파.
앉아서 운동하고.
아, 미쳤다, 진짜.
<laughs> 아니, 개처웃겼네, 진짜. <laughs>
나는 날아가는지도 모르고 네 비명소리 듣고 알았어. <laughs> 어?
와! 제발! 제발! 날 살려줘!
그거 어떻게 해? 어?
어?
가지마.
어? 왜 가?
가지마.
<laughs> 아련.
<laughs>
어, 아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게? 어? 네?
어?
<laughs> 뭐지?
응?
<laughs> 아기레 크크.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여긴가? 여기까지가. 오, 자동차, 자동차. 오!
카레이스. 어, 깜짝이야.
우와! 오!
어, 나 탔어.
예! 무릉무릉!
음. 믿겠습니다.
오, 유후!
믿습니다.
<laughs> 나약한 믿음이군.
경건하게 지금 앉아 있습니다.
니나니나니 고릴라야.
노 니나 니나 니 고릴라.
아! 고릴라야. 왜 이렇게 급발진이야, 차가.
<laughs>
<laughs> 조금만 눌러도 졸라 와리가리거리네.
음. <laughs> 그냥 가.
응?
그냥 가.
방해하지 마, 운전하는데 방해되니까.
알았다.
<laughs> 농담이야. 아!
<laughs> 호응 한번 하자.
<laughs> 그래. 이렇게 서로 쳐다봐야지. 사랑해.
네. <laughs>
<laughs> 휴. <laughs> 이 새끼 정신 산만한 거 봐.
<laughs> ADHD.
<laughs> 존나 ADHD. 하나, 둘, 셋.
그니까 뭐 어디
<laughs> 아래 꼈는데? 뭐야, 뭐야.
아, 이런 게임만 하면 아주 가래가 끼네 그냥. 아.
그니까. 힘들어 보이긴 해. 가자.
검스.
랄랄라. 시부랄, 시부랄.
아, 진짜.
시부랄.
오늘 켜낭해 켜낭?
그래. <laughs> 꼭기야!
<laughs>
<laughs>
아무도 못 자 그냥. 오, 오.
셋.
어디로 가야 했는데?
다 길이 있단다. <laughs> 뭐라? 할 수 있지? 간다.
응.
아샤가 할 수 없지.
<laughs>
바로! 그렇지!
올라 올라 올라. 그렇지, 그렇지.
스컬! 야, 미쳤다, 미쳤다.
그렇지.
방금 환상의 호흡.
이거지.
이거 뭐지?
환호 환호. 어?
뭐야, 갑자기, 아, 왜, 너무 긴박해.
아, 그니까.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너무 긴박해. 이거 타임 어택인가 보다.
하나, 둘, 셋!
좋대.
아!
아, 야야야야야야.
야, 빨리야, 빨리야, 빨리야!
야야야.
미친놈아, 빨리야! 샤!
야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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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준비됐어?
어, 누른다.
누르고 바로 튀어. <laughs> 아니, 노래가 존나 긴박해.
<laughs>
<laughs> 빨리 와!
어, 제발.
빨리 와, 제발!
<laughs> 아니 이렇게
<laughs>
아니 하나씩 올라가지 말고 제발.
아! 아니, 점프를 뛰어서 바로바로 올라와야 돼. 그 기어가면 안 돼.
됐다 됐다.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뒤지는 줄 알았네.
어, 힘들어. 씨. 발에 땀나네 그냥 이제.
거의 족쇄야, 족쇄. 나 지금 <laughs> 족쇄 찬 줄 알았어.
<laughs> 물귀신.
뭐 되게 무겁더라고. <laughs> 하나, 둘, 그래. 하나, 둘, 그래. 하나, 둘, 그래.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뽕 한번 할까?
<laughs> 사랑해.
우리 파이팅 해보자. 이건 뭐지?
어? 여긴 뭐지?
왜 아무것도 없지? 불안하게. <laughs> 뭐가 막 굴러 떨어질 것 같아.
그니까.
But don't harbor any illusions.
하나, 둘, 셋.
어, 존나 무섭네.
Merely a warm-up.
핫!
I wanted you to waste some time before realizing you're
<laughs> 하나, 둘, 셋. 핫!
The real test starts now.
<laughs> 하나, 둘, 셋. 흡!
흡.
점프. 잽잽 투.
핫.
하.
어.
바로 가자.
<laughs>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응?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여기?
<laughs>
<clears throat> 만들어서 먹고 싶어.
어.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말하지 말하지 말하지.
쩐다.
<clears throat>
말하지 않아도
<laughs> 몰라요.
알아요.
아, 근데 사다 먹으면 너무 개. 아!
어야!
<laughs> 이 새끼.
<laughs> 존나 잘났네요.
그니까 나도 놀랐어 이 새끼야. <laughs> 아니 근데 여기 급커브 구간. 이거 봐.
<laughs> 그냥 네가 떨어진 거잖아, 이 새끼야.
<laughs>
<laughs> 뭘 나 안 떨어졌잖아.
아니야.
진짜 어쩔 TV.
아주 미세한 마우스 컨트롤이 필요하다니까.
어때 나? 진짜 미세해 보이지?
너 지려? 응. 진짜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얘는 숨을 평생 쉬나봐, 물속에서.
응, 저 여기 밑엔 뭐야?
지린다. 어, 뭐야?
아, 떨어지면 안 되나 봐.
아, 야, 야, 야!
야, 이 새끼야. 떨어지
잠깐만.
좀 기다릴래?
<laughs>
<laughs> 이 새끼. 수영을 몇 년을 한 거야. 존나 빠르네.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우와.
이건 뭐야?
아, 이게 체크포인트. 지린다. 이제 한 거야? 우리 완전 14기 쳤어.
<laughs> 아, 그래?
<laughs> 어.
너무 어렵네.
<laughs>
왜?
아! 이거 그거다. 한 명씩 양쪽으로 떨어져서.
아, 나 오른, 오케이.
너 왼쪽, 나 오른쪽. 그래, 하나, 둘, 셋. 아, 왜? 그렇지.
또, 어, 어?
와, 야, 야, 안 되지.
어?
그걸 올라가면 안 돼. 어.
그니까.
야, 지린다. 야, 지린다.
오, 야, 너 천재다.
야, 야, 야.
너 천재다. 너 천재다.
나 진짜, 나 IQ. 나 IQ.
너 천.
나 IQ 똑똑.
<laughs> 근데 말을 왜 그렇게 바보같이 해가지고.
<laughs> 다시 멈췄다가.
마이크 딱 다시 한번.
그래. 야!
<laughs>
하나, 둘, 고! 점프. 오, 괜찮은데?
흡! 흡!
괜찮은데?
<sighs> <sighs>
<laughs> 숨 몰아쉬기.
<laughs> 10 년은 늙은 것 같네.
<laughs> 안 돼, 그러면. <gasps> 그럼 거의 40살 되기 전.
그만.
얘도 약간 비슷한 맹귀로 얘기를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여기는 안 나오니까.
<laughs> 고!
<laughs>
핫!
에?
핫! 뚜와리 뚜비두바라.
어.
맛있는 60개 치킨.
육식의 치킨.
<laughs>
<laughs> 오, 서브웨이 스테이션.
Oh my god, this is service station.
어.
야, 좋은데? 야, 좋은데?
좋은데?
야, 좋은데?
야, 좋은데?
Like what I want some Jenny.
달려이.
Want some Jenny. 오, 놀라라!
어, 깜짝이야.
이 새끼야.
어 어. 네.
러쉬 우리 쌌노?
Trying as your command, Chief. I'll make sure all the subways remain out of service.
서비스가 안 한대.
<laughs> 한 줄 요약 나이스.
<laughs>
<laughs> 왼쪽 저기 날개 빙글빙글 도는 거 보여? 황금색 날개? 다운타운 아래.
오 오. 뭐야?
가볼까?
먹어볼까?
<laughs> 야, 제발요!
어. <laughs>
<laughs> 먹지 말까 그냥? 그냥 갈까?
아.
<laughs> 그래?
궁금한데.
그럼 가봐. 우와 우와 저거 뭐지?
음.
급코너야. 너 조심해.
<laughs> 급커브, 급커브.
아, 10개 모으는 거구나. 그냥 가자. 이제 헬리코박터균 있나 보다.
어 어 어 말하고 가, 말하고 가.
아, 왜요 왜요 왜요. 그냥 앞으로 갔는데.
급커브잖아, 급커브잖아.
그냥 앞으로 갔는데.
급커브야. 급커브였어.
아, 알아서 와야 되지 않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네가 나보다 앞에 있는데.
그럼 너 앞으로 가.
무서워.
<laughs>
내 팔이 덜덜 지금 떨리는데?
Almost out. Don't say too soon.
덜덜쓴.
I delight in watching people fall,
너 지금 떨고 있니?
내 팔 너무 지금 덜덜쓰린데?
especially when they're this close to their goal.
내 팔, 내 팔, 내 팔.
You're like cockroaches.
어허.
떼면 돼, 이제.
무서워.
떼라.
<laughs> 됐다, 이 새끼야.
<laughs> 소나무, 소나무.
어.
<laughs>
이 새끼가.
우리 앉자, 앉자.
<laughs> 사랑해.
사랑해, 나도, 나도, 사랑해.
<laughs>
<laughs> 얘 돌아간다.
음.
한 명이 눌러야 되나? 떨어져서?
음. 내가 떨어질게.
이것도 밟아야 돼, 근데.
아니
아니, 저것도 밟아야, 밟으려고.
그러니까 같이
저것도. 됐다, 가자. 여기에서부터. 떨어져.
눌렀다용.
눌렀다?
응.
눌렀다?
눌렀다용.
너 잘한다.
눌렀다용.
열렸다, 열렸다.
<laughs> 어?
뭐야?
뭐?
갈까?
패턴을 보자. 사라질 것 같지 않아?
그냥 안 사라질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오! 우와, 우리 가는 데마다 길을 만들어줘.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방기. 완전 해리포터.
방귀 뿜뿜. 우와. 까까까. 우와, 야. 지하철 진짜 다닌다.
응. 개무섭네 그냥.
오, 야, 이거 길 건너 친구들 아니야?
그러니까.
오! 아, 차례대로 가네, 그냥. 그냥 지금, 다, 그래. 달려! 쉽네.
뭐야? 이지?
이지 까까. 너 여기 막 페트병이랑 쓰레기 버렸어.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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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감옥이야.
케이블카.
오!
우와.
뭐. 무서우니까 포옹하자.
사랑해.
나도. <laughs>
Ever watchful, waiting for your slightest misstep.
우와! 야, 완전 도시인데?
우와.
My patience is
그니까.
뭐야?
The
legendary.
쩐다.
city.
어.
Continue dreaming.
Save and quit game.
오늘은?
여기까지.
예.